경기 광주시는 광주비전 이공삼공 중장기 종합발전 계획을 기반으로 새로운 도시로 변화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경기 광주는 서울 분당 판교 접근성이 뛰어나 젊은 사람들이 살기 좋은 도시로 인식되면서 매해 꾸준하게 인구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판교 신도시, 광교 신도시, 위례 신도시에 이어서 수도권 내 살기 좋은 곳으로 각광받고 있는 고산 태전은 약 이만여 세대의 수도권 미니 신도시로 개발되고 있습니다. 분당 판교 생활권을 공유하고 있는 고산 태전은 생활 편의시설, 교통, 교육, 자연환경 등 정주 여건이 훌륭한 새로운 광주입니다. 신광주, 고산 태전 미니 신도시, 그 중심에 주거 만족도 십 년 연속 일 위에 빛나는 더샵이 찾아옵니다. 분당, 판교, 강남, 송파 생활권을 공유할 수 있는 오포 더샵 센트럴포레의 윤택한 생활은 빠르고 편리한 교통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삼 번 국도를 이용하면 분당 십 분대, 판교를 이십 분대로 이동이 가능하며 광주 성남 아이씨를 이용하면 송파 강동을 삼십 분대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오포 더샵 센트럴포레 앞 서울 세종 간 고속도로 오포 아이씨를 이용하면 외곽순환도로, 올림픽대로, 강변북로 등 서울 주요 도로 교통연계가 빠르고 편리합니다. 이 밖에도 성남 장호원 간 고속화도로, 제이 영동고속도로, 제이 경인고속도로를 통하면 전국 어디든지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대중교통시설인 지하철을 이용하면 강남역 이십구 분, 판교역 십이 분, 분당 정자역 이십일 분으로 빠른 이동이 가능합니다. 인기 있는 도시로 집값이 비싼 위례 신도시, 광교 신도시보다도 해당 주요역을 더 빠르게 이동할 수 있다니 정말 놀랍지 않으신가요? 특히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된 수서 광주 간 복선전철 사업이 완료된다면 경기 광주에서 수서역까지 십이 분이면 닿을 수 있어서 강남 접근성이 더 좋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동차, 지하철, 어떠한 교통수단을 이용하더라도 빠르고 편리하여 평일에는 아빠 엄마의 편안한 출근길을, 주말에는 가족들과 여행, 취미, 프리미엄 쇼핑 등 여가 생활을 책임집니다. 오포 더샵 센트럴포레는 사통팔달, 교통의 중심지입니다. 분당 판교 생활 인프라를 공유하는 오포 더샵 센트럴포레의 생활은 풍요롭고 편리합니다. 쾌속교통 덕분에 분당 판교에서 쇼핑을 즐길 수 있습니다. 판교 현대백화점, 롯데백화점, 엔씨백화점, 대형마트에서 다양한 쇼핑을 누릴 수 있으며 기존 광주 도심에 갖춰진 대형마트와 전통시장에서 생활에 필요한 쇼핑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주말에는 스타필드 하남, 여주 프리미엄 아울렛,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 이천점에서 프리미엄 쇼핑을 즐길 수 있습니다. 오포 더샵 센트럴포레의 자연환경은 특별합니다. 단지 북측으로 중대 물빛공원, 단지 좌측으로는 문영산이 둘러싸여 있어서 삼백육십오 일 자연과 함께하며 경안천 산책로는 천변을 따라 산책할 수 있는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이 밖에도 오포 건강생활지원센터, 분당 서울대학교 병원, 분당 차병원, 분당 제생병원, 동국대 한방병원 등 의료시설까지 가깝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오포 더샵 센트럴포레는 완벽한 프리미엄 생활을 제공합니다. 오포 더샵 센트럴포레는 유포마, 초포마 아파트입니다. 유치원과 초등학교, 고등학교가 단지 바로 앞에 있어서 자녀들의 보육, 교육에 탁월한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어린 자녀의 안심통학을 생각한 단지 앞 유치원과 초등학교는 더샵의 세심한 배려입니다. 단지 앞에 모여있는 유치원, 초등학교, 고등학교 주변으로 자연스럽게 학원가가 형성되어 교육 환경이 점점 더 좋아질 것입니다. 신광주 교육특구 오포 더샵 센트럴포레입니다. 판교 테크노밸리 배후 주거지로 주목받고 있는 오포 더샵 센트럴포레의 미래 가치는 특별합니다. 이천십구 년 준공되는 제이 판교 테크노밸리와 이천이십삼 년도에 제삼 판교 테크노밸리가 완성된다면 일, 이, 삼 판교 테크노밸리를 합해 약 이천오백 개 아이티 기업, 십삼만 칠천여 명의 아이티 종사자가 근무하게 되는데요. 판교 테크노밸리의 아이티 종사자가 거주할 수 있는 주거지는 부족한 상황입니다.
가까운 거리에 있는 분당, 판교, 위례, 광교, 용인은 신규 공급도 부족하며 높은 집값을 형성하고 있어서 소득 수준이 높은 근로자라고 하더라도 내 집을 마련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에 비해 고산 태전 미니 신도시는 쾌속교통 직주 근접, 합리적인 분양가, 분당 생활권을 공유할 수 있다는 점에서 판교 테크노밸리의 신흥 배후 주거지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직주 근접과 정주 여건, 미래 가치가 특별한 곳, 바로 오포 더샵 센트럴포레입니다. 투기지역, 투기과열지구, 조정대상지역, 금융규제, 세제 강화 등 집값 안정화를 위해 정부는 다양한 규제를 내놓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서울, 경기 수도권에서 부동산 규제 지역이 아닌 곳은 어디일까요? 서울과 가까운 경기 동남권 중에서는 고산 태전 미니 신도시가 부동산 규제에서 자유로운 지역입니다. 고산 태전 미니 신도시는 강남, 판교, 분당 접근성이 뛰어나면서 분양가도 합리적이고 규제에서 자유롭기 때문에 각광을 받고 있는 곳입니다. 규제에서 자유로운 오포 더샵 센트럴포레는 어떤 혜택이 있을까요? 청약 일 순위 자격, 각종 세금 규제, 대출 규제 등 규제에서 자유롭습니다. 특히 중도금 납부와 대출이 없이도 전매가 가능한 안심 전매 프로그램으로 내 집 마련에 대한 부담은 덜어주고 투자 가치는 상승됩니다. 오포 더샵 센트럴포레는 부동산 규제에서 자유로운 아파트입니다. 오포 더샵 센트럴포레의 조경은 다채롭고 아름답습니다. 앞서 분양된 더샵 단지에서 즐겁고 행복한 공간으로 호평을 받은 어린이 물놀이장이 경기 광주 최초로 조성되며 단지 중심에서 녹음에 둘러싸여 넓고 탁 트인 초록 공간, 더샵 필드, 웅장한 자연을 그대로 옮겨와 공간과 시간의 미학을 담은 아름다운 조경 공간, 조형 폭포엔 석가산, 아이들의 동심과 상상력을 자극하는 테마 놀이터, 포키즈 원더랜드, 천천히 느리게 걸으며 초화를 감상하는 철의 정원, 더샵 페르마타, 이 밖에도 다양한 조경시설은 사계절의 아름다움을 누릴 수 있는 곳으로 조성됩니다. 커뮤니티 시설은 어떨까요? 단지 중앙에는 이웃과 소통하고 독서를 즐길 수 있는 작은 도서관과 유아 전용 실내 놀이공간, 키즈룸이 마련됩니다. 주요 커뮤니티는 운동을 할 수 있는 스포츠존과 독서와 학습을 할 수 있는 에듀존으로 나눠집니다. 스포츠존에는 아빠 엄마의 건강을 지켜줄 피트니스 센터와 골프 연습장, 지엑스룸, 탁구장, 음악 연습실이 마련되며 운동 전후 피로를 풀 수 있는 냉온탕과 건식 사우나 시설이 특별하게 제공됩니다. 에듀존에는 아이들의 면학을 위한 독서실과 노트북으로 공부를 할 수 있는 스마트 워크룸, 스터디와 회의를 할 수 있는 멀티룸이 꾸며집니다. 커뮤니티 시설에서 가장 특별한 것은 경기 광주 최초로 실내 체육관이 조성된다는 것인데요. 날씨에 영향을 받지 않고 미세먼지 걱정 없이 다양한 운동을 즐길 수 있는 실내 체육관은 입주민들에게 건강한 삶을 선사합니다. 오포 더샵 센트럴포레 조경과 커뮤니티는 입주민들의 행복과 남다른 자부심을 선사해 줄 것입니다. 오포 더샵 센트럴포레는 더샵만의 스마트 기술을 활용한 에이아이큐 홈 시스템이 적용됩니다. 입주민을 내 가족처럼 지켜주는 에이아이큐 세이프티는 안전 키즈존, 스마트 씨씨티비, 안심 보안 시스템 등 더샵 지킴이 세 가지 특화 보안 솔루션이 적용되어 세대 현관, 엘리베이터, 지하 주차장 등 단지 내에서 발생 가능한 범죄나 사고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도록 지켜드립니다. 생활을 더 쉽고 편리하게 만들어줄 에이아이큐 컨비니언스에는 스마트폰 통합 어플리케이션 및 원패스 시스템, 스마트 아이오티 가전 연동, 카카오 홈 서비스 등 더샵만의 편의 솔루션을 적용하여 조명, 난방 등 세대 유틸리티를 더욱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가족의 건강을 생각해 공기의 질까지 알아서 관리해주는 에이아이큐 헬스는 환기와 공기청정을 동시에 초미세먼지까지 제거하는 빌트인 청정 환기 시스템과 공기 통로까지 깨끗하게 해주는 향균 황토 덕트 등 클린 스마트홈 기술이 적용됩니다. 인공지능과 더샵 헤아림 지능적인 감각이 결합된 융합 스마트 기술 에이아이큐 홈 시스템은 편리함과 안전뿐만 아니라 가족의 건강까지 책임지는 더샵만의 특화 시스템입니다.
또 하나 특화 시스템. 미세먼지가 많은 날 외부 활동 후 귀가할 때 가볍게 먼지를 털어낼 수 있는 에어샤워 부스가 각동 일 층 출입구에 설치되어 전신 에어샤워 노즐을 통한 바람과 집진으로 이물질을 신속하게 제거해줍니다. 오포 더샵 센트럴포레에서 일 차 분양하는 씨원 블럭은 천삼백구십육 세대 대단지로 조성됩니다. 수도권에서 인기가 높은 중소형 오십구 제곱미터, 칠십육 제곱미터, 팔십사 제곱미터까지 총 다섯 가지 타입으로 더샵만의 특화 설계를 적용하였습니다. 오십구 제곱미터 A, 칠십육 제곱미터 A, 팔십사 제곱미터 A 타입은 맞통풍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채광과 환기가 뛰어나며 오십구 제곱미터 B, 칠십육 제곱미터 B 타입은 넓은 거실로 개방감이 우수합니다. 칠십육 제곱미터 A, B에는 식료품과 다양한 물건을 수납할 수 있는 팬트리가 제공되며 팔십사 제곱미터 A에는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알파룸이 제공됩니다. 오포 더샵 센트럴포레의 특화 설계와 다양한 특화 시스템은 한 차원 높은 만족을 선사합니다. 고객보다 더 고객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고객의 삶에 실질적인 혜택을 주는 주거 공간. 빨리 짓고 빨리 팔겠다는 생각이 아니라 한 땀 한 땀 정성에 정성을 다하는 마음. 세월이 흘러도 그 가치를 인정받는 명품처럼 주거에 자부심을 심어줄 수 있는 세련된 아파트. 고객의 작은 소리에도 귀 기울이며 작은 감동과 세심한 배려를 지향하는 마음. 더샵은 본질에 집중하여 한 땀 한 땀의 정성과 세심한 배려를 통해 고객의 삶에 진정한 풍요를 제공하는 브랜드입니다. 이만여 세대, 고산 태전 미니 신도시로 새로워지는 광주. 그 중심에서 처음 만나는 더샵이 놀라운 생활을 펼칩니다. 오포 더샵 센트럴포레.